네, 저희가 찾아갈 두 번째 역은 국회의사당역입니다. 박성진 장관 후보자의 사퇴, 후폭풍 정말 간단치가 않은 상황인데요. 당청 간에는 파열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청와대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바깥으로는 북한의 도발이 이어지고 있고 안으로는 당청 간의 심한 파열음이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박성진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하는 과정에서 집권 여당이 사실상 묵인했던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네, 역대 당청 갈등의 역사 그리고 그 앞에서 과거 대통령들은 어떻게 대처했는지 김우석 미래전략개발연구소 부소장 양지열 변호사 새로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청와대 인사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월요일에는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임명동의안이 부결이 됐었고 바로 어제 박성진 장관 후보자는 자진 사퇴를 했는데 아마도 이런 박성진 장관 후보자에 대한 그 인사에 대한 판단 바로 이날이 결정적이었던 것 같은데 먼저 그 당시에 여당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차라리 질문을 하지 말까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맞는 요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본인이 좀 분명하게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장관직에 임해야 된다.
네, 뭐 야당은 그렇다 쳐도 사실상 여당에서도 박성진 후보자에 대해서는 부적격 판단을 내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당은 당대로 왜 문제 있는 후보 보내서 우리 이렇게 힘들게 해 라고 했을 것 같고 청와대는 청와대대로 아니 그거 하나 좀 해결 못하냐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청와대가 그렇게 반응이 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마음의 준비를 했는지 어찌됐든 그 예상외로 덤덤하고 담담하게 대해라 뭐 이런 해라 이런 얘기들 나오는 걸 보면은 다른 그 과거의 예하고는 다르게 청와대에서도 일정 정도 준비를 하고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27명을 했는데 이틀 정도를 묵혀놨던 게 사실은 다른 대안을 찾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청 간의 갈등 얘기가 있는데 청와대에서는 일단 인사에 대해서, 인사 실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부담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 상황에서는 물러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자진사퇴라고는 하지만 청와대에서 이 정도에서 했으니까 좀 물러나 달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었을 테고, 그런 걸 보면은 청와대하고 그 당이 결정적으로 이 문제 가지고 갈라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문제는 이런 것들이 계속 진행되다 보면은 그 다음에 당청 간의 갈등이 더 가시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추미애 대표나 이런 모습을 보면 사실은 그게 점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청와대에서는 다음 스텝을 하기 위해서는 당이 굉장히 중요한데 당에서는 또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박성진 장관 후보자의 임명동의안을 처리하는 과정을 보면요. 그때 여당 의원들이 일제히 자리를 떠버렸거든요. 사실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뭐 포기해야 한다시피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네.
정말 어떤 그 전에 우스갯소리로는 민주당이 반대를 안 하면 뭐 어떻게 보면 포기만 하면 오히려 야권에서 보수적인 성향의 후보기 때문에 통과시켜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얘기까지 우스갯소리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당 측에서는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당과 청와대와는 입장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까? 청와대 일단 이 당에서 대통령이 되셨더라도 대통령이 된 뒤에는 국가 전체를 끌어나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원하는 바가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이 역사관도 그렇고 또 일반 역사관을 떠나서 너무나 일반 국민들의 어떤 지지를 얻기 어려운 분을 앉히다 보니까 당에서는 당 나름대로 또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거고, 어떻게 보면 그 불만을 뭐 전원 퇴장한다라고 하는 굉장히 보기 드문 모습으로 표출을 한 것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지금 청와대에서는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부결건도 그렇고 박성진 후보자 건도 그렇고 지금 이제 국민의당이 예상치 못하게 계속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청와대 관계자들과 통화를 해보면 국민의당도 국민의당이지만 안철수 대표가 이제 자신의 그 존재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좀 비토를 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박성진 후보자는 사퇴했다 쳐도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에 있어서 국민의당 협조를 얻어내는 게 이제 민주당의 과제인데 이것도 불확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사당 구조하에서 소수 여당이 국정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이 협치의 틀, 이걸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의 어떤 국민의당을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 좀 협조적이었죠. 박주선 비대위원장 시절 아니 이런 거 보면 이제 그다음 뭐 이중대라는 이야기도 나왔고, 이제 그래서 사실은 또 여당에서 보면 크게 뭐 협치를 안 해도 그냥 이렇게 가도 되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근데 안철수 대표가 등장하면 사실은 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네.
이 안철수 대표의 등장을 보면 사실은 이제 우리가 좀 처음부터 안철수 대표가 이렇게 빨리 나올까 의심을 했지만 안철수 대표가 좀 빨리 나왔잖아요. 그건 뭐냐면 확실히 자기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즉 자기 길 가는 게 지금의 민주당과 비슷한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길을 가겠다는 걸 이제 완전히 이제 선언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된 상황을 저는 청와대가 너무 또 안이하게 본 게 아닌가. 즉 안철수 대표가 새로 만약에 정말 온갖 비난을 무릅쓰고 당대표가 된 것은 자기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즉 극중주의라는 것 이야기도 민주당과 다른 길을 가겠다고 선언을 한 것이거든요.
네.
그때부터는 사실은 대야 전략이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예전 같은 뭐 정당이면 정말 국민의당을 정말 분열시켜서 정계개편을 하든지 아니면 국민의당과 일정 정도의 뭔가 타협을 해서 권력을 나누든지 등등 뭔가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예전의 사고방식으로 그냥 그대로 가져갔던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 이전과 이후의 국민의당은 완전히 달라졌는데 똑같은 전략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결국 이러한 사태가 저는 일어났다고 보는 것이거든요.
네.
어쨌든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를 어떻게 하면은 임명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국민의당의 협조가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해지는 시점이 됐는데 지금 그런데 민주당에서 이 국민의당 의원을 제소했다는 소식도 들려오거든요.
네. 지금 민주당에서는 약간 그 전략 부재 같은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네.
추미애 대표도 지금 사과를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과를 하면은 국민의당에서는 사과를 해라. 그 다음에 논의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끝까지 사과를 안 하는 거 보면은 사과했다가 국민의당에서 결국 그 받아들여지지 않고 투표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와가지고 결국 그 낙마하고 이런 경우가 벌어지면은 추미애 대표 입장에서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곤란한 상황이 됐거든요. 이것도 놓치고 저것도 놓치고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추미애 대표 입장에서는 사과를 안 하는 건데 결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또 개별적으로 제소하고 이런 그건 리더십 부재예요. 민주당 내에서 여권 내에서 리더십 부재고 그래서 청와대 입장에서도 답답할 텐데 청와대에서는 영이 안 서는 거죠. 그래서 청와대에서 얘기하기는 추미애 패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당 지도부에 대해서 불만이 있지만 그걸 드러내놓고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여권에서 당청 관계에서 뭔가 자리를 못 잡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청와대에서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요, 속으로 부글부글 좀 하고 있거든요. 이 장면을 한번 보실까요?
무식한 게 자랑이 아닙니다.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무식이라뇨. 여기서도 뭐 빗으로 누르실래나 진짜. 사과가 아니라 의원직을 사퇴하셔야겠는데 무식이 뭡니까? 아유, 그렇게 경련이 있으시면 철 좀 드세요.
네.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그 후보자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저 장면이 나온 건데, 이제 이재정 의원 같은 경우, 그래서 곽상도 의원을 또 제소를 했어요. 근데 청와대에서는 굳이 이거를, 그러니까 물론 할 수는 있는데, 좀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권을 처리한 이후에 제소를 좀 하지. 굳이 이 상황에서 뭐 곧바로 제소를 해서 이렇게 좀 불필요하게 더 갈등을 만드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양쪽에, 그러니까 민주당과 국민의당 사이에 의원들 사이에 감정의 골이 너무나 격해져 있는 상황인 거죠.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 청와대를 바라보면서도 아까 계속 지적을 하셨던 것처럼 아니 여당에서 그런 거 하나도 못 해주냐라는 그런 눈치를 청와대를 향해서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청와대 보기가 좀 그렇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또 그러다 보니까 그 탓을 또 여당들은 우리 탓이 아니라 국민의당 탓이다라는 식으로 하고 싶고, 또 국민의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반대를 한 건 자율투표였고 그다음에 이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에서 원래 당론으로 반대를 하지 않았냐, 왜 우리만 갖고 이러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 가까웠던 사이 내지는 사실 친척들 사이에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더 크게 싸워요. 그 지금 감정의 골이 굉장히 깊어져 있는 사이다 보니까 저 말이 뭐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이렇게 제소를 하는 정도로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제 생각에 청와대가 끼어들든 어떤 식으로 돼서 좀 냉각기를 양쪽 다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누가 덜컥 사과를 한다는 것도 좀 뭐 쉽지 않은 상황일 것 같고요. 조금 거리를 두고 시간을 두고 뭐 주말에 좀 떨어져 계신다든지 그런 워워워 해서 좀 떨어뜨려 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아마 청와대가 끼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 박성진 장관 후보자 그리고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와 관련된 이 인사청문회 그리고 뭐 임명동의안과 관련된 파열음이 분명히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 또 하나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헌법재판소장의 목을 날렸다. 그래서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것이 이른바 캐스팅보트다. 실력을 자랑했다. 참으로 염치가 없는 소행이다.
네, 추미애 대표의 발언을 두고 지금 정치권에서는 통제가 안 되고 있다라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저 발언을 보면요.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이 정부 출범 이후에 6월에는 뭐 박주선 위원장이 준여당을 선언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선 국민의당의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그리고 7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의 그 제보 조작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국민의당이 머리 자르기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또다시 반발을 샀고 당시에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대리 사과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 낙마와 관련해서 부결과 관련해서 국민의당이 땡깡을 부리고 있다, 적폐연대다 이런 말을 또 해가지고선 당청관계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에 이제 집권할 때부터 이 정권은 민주당 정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본인이 이제 노무현 정권 시절에 그 경험했던 정말 처절한 그 당청관계 갈등 때문에 빚어졌던 이런 일들을 이제 봐왔기 때문에 이건 당 중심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사고들을 이제 했고 또 말도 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추미애 대표가 그럼 민주당 정권이면 나도 인사권 추천하고 이제 하겠다라고 해서 처음에 그 청와대 인사라는 걸 하려고 하니까 청와대에서는 그걸 무슨 인사는 대통령이 하는 거지 왜 여당 대표가 하는 거냐라고 해서 처음에 1차적인 갈등이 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국민의당과의 관계 설정에 있어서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근본적으로 민주당이나 추미애 대표나 야당에서 여당으로 체질 변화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옛날 야당 시절에 본인들이 하던 패턴을 이제 그대로 가져가고 국민의당도 사실은 이제 호남은 우리 거다. 같은 뭐 어차피 형제지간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국민의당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사실은 어떤 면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본인들도 충분히 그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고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황에서 더 플러스가 된 거는 뭐냐면 이제 추미애 대표가 서서히 이제 자기 정치를 좀 하기 시작한 게 아닌가. 즉 대통령을 만들었고 이제 추미애 대표도 당대표가 됐기 때문에 이제 나만의 정치 칼라를 보여주겠다. 그리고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적인 지지층, 사실 추미애 대표가 좀 이게 본질적으로 조금 원죄 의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었거든요. 민주당 당시에 있을 때. 이제 그것에 따라서 사실 문재인 대통령 지지층에서는 추미애 대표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좀 부정적인 시각이 있어요. 근데 추미애 대표는 이제 그걸 좀 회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발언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강성으로 할 수밖에 없고, 또 특히 이제 국민의당 관계도 보면 국민의당 사실 면전에 놓고 지금 비난한 거 아니면 지금 조금 전에 화면 나오는 거 보면 백봉 신사상 그 시상식 가서 바로 앞에 박지원 등등 국민의당 의원들이 앞에서 이야기도 하고 악수도 하지 않고 그냥 해버린 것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상황을 비춰봤을 때 여당 대표로서, 야당 대표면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당 대표의 어떤 발언과 책임의식, 과연 이게 있는가라는 게 사실 청와대와 또 민주당 일부의 시각입니다.
네. 근데 저는 또 국민의당이 교묘하게 우원식 원내대표는 약간 추켜 세우면서 추미애 대표를 공격하면서 약간 갈라치기를 한다는 생각도 드는데 정말로 추미애 대표가 자기 정치에 예를 들면 서울시장이랄지 이런 그 목표를 가지고 계속 이렇게 앞으로 조금 더 목소리를 내면서 좀 갈등을 빚을까 좀 그런 부분은 아닐 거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정치인은 다 자기 정치를 하는 거죠.
네.
공적인 정치와 자기 정치가 마저 떨어졌을 때 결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일단은 뭐 자기 정치라고 하는 것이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그게 전체적인 흐름에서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추 대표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협조를 해야 한다고 하면은 협조를 하지 않더라도 당의 독립적인 자강론을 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야당으로서 인정해달라는 요구예요. 그런 면에서는 그 추 대표가 그 청와대와 국회의 가교 역할을 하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네.
여당이라고 하는 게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사과를 하든 뭐를 하든 해가지고 이 상황을 푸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 지금 그걸 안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청와대가 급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임종석 실장이 다시 대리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 사과를 하라고 하니까 임 실장이 두 번이나 나와가지고 사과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임 실장이 다시 추미애 대표를 또 사과를 하면 두 번 또 여당 대표를 사과를 하는 경우가 돼요. 그러면은 실장이라는 자리가 대리 사과하는 자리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청와대 입장에서는 대리 사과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여당을 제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야당 입장에서도 당연히 여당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청와대하고 직거래하고 싶어요. 북한이 마치 미국하고 직거래하듯이. 그렇게 했을 때 청와대에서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일단은 여당은 이렇게 놔두고 직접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무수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찌됐든 이 시스템 안에서 지금 추 대표가 굉장히 위태로운 길을 걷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추미애 대표가 굉장히 위태로운 길을 걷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 의미심장한데요. 사실은 당청 간의 관계가 지금만 이렇게 불협화음이 났던 건 아니었습니다. 이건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고 역대 정권에서 항상 청와대와 그 여당은 긴장관계에 있었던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걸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